Hello, 은희은희의 윤입니다. 오늘은 이 쫀득이 먹는 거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여기 선으로 되어 있는 게 이렇게 해서 한 개 더 뜯어볼까요? 아, 아니에요. <laughs> 잘 봐요. 이렇게 해서 짠. 이걸 이제 먹어보겠습니다. 잠깐만요.
무슨 맛이야?
이게 조금 말랑말랑한 것 같아요.
말랑말랑해?
네.
왜 앞니로 안 먹어?
앞니는 아파서 못 먹을 것 같아요.
왜 아파?
아니, 저도 모르겠어요. 이게 약간 곰돌이 맛 같아요.
응. 곰돌이 맛?
곰돌이 젤리 맛.
곰돌이 젤리 같아?
네.
츄러스 맛이야.
츄러스 맛이 아니야.
아니야?
저는 꼭 엄마의 못 젤리 이거 쫀득이 먹으니까
응, 응.
엄마가 돌아가신 느낌인데요.
<laughs> 엄마가 죽었다고?
아니, 엄마가 돌아가신 느낌이 드네요.
돌아가신 건 죽은 거 아니야? 돌아가신 맛이 무슨 맛이야? 언니가 못 먹게 하유나? 동생 쫀득이 하나만 줘봐요.
이거야?
어, 달래 동생이. <laughs> 빨리 하나 줘봐.
저
응, 먹어보라고 해봐.
먹어보세요.
응. 엄마가 돌아가신 맛이 무슨 맛이야?
조금 향기로운 맛 같아 보이는데.
응. 그게 그런 뜻이야?
네.
친구들이 좋아할 것 같아?
네, 좋아할 것 같은데 친구들 코로나 때문에 이제
응, 응,
선물을 이거 그냥 이렇게 해서 줘도 돼?
응. 하나 줘, 아윤이.
자, 근데 조금
응.
이거는 눈물방울 맛 같아요.
눈물방울 맛이 무슨 맛이야?
약간 부드르르 사르르륵 녹는.
아, 그렇게 부드러워?
네.
음,
그리고
음,
바람이 솔솔 부는
음.
사르르륵 녹는 것 같아요. <laughs> 입안에서.
진짜 그렇게 부드러워?
네.
오, 좋은데. 그럼 이제 그만 찍을까? 어.
네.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안녕.